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 7월 등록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다크그레이 외관에 내장재는 관리하기 쉬운 검정색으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적당한 연식과 주행거리를 가진 EQ900 차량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가장 많이 찾는 3.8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대형차들은 대부분 비용 처리를 받으면서 사용했기 때문에 용도 이력이 있기 마련인데요. 해당 차량은 장기 렌터카 또는 리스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습니다. 고급스러운 다크그레이 외관에 내장재는 관리하기 쉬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검정 색상의 차량이 지겨우신 분들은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편의 옵션이 풍부하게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자식 4륜구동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데요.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한 달 2000km 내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는데요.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30에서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감안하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ghost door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5,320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이런 버튼류도 까짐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하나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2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뒤쪽으로 와서 뒷좌석 고스트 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한데요. 전체적인 사용감이 많이 없는 편입니다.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프로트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는데요. 여기 버튼을 눌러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실내 공간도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기본적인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2,500만 원입니다. 적당한 연식과 주행거리를 가진 EQ900 차량 찾으시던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